왔어요.
아빠 좋아.
아 누워요?
<laughs> 지금 환자를 저렇게 방치하고.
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?
아니야.
아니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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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아 너무 많이 먹었어요.
어디 아파요?
오늘 장조림하고 딸기 케이크, 초코 케이크 다 먹었어요. 저도 좀 초상권이라는 게 있어서요. <laughs> 아니 뭐 망치로 때리는 것 같은데요? <laughs> 돌팔이 아니야? 돌팔이지? 너 돌팔이지?
딱 걸렸다.
깜짝이야, 이 돌팔이. 또 넣어?
뭐야, 어디 안 가요?
롱테이크 기법이야.
아빠 좋아?
아!
어디 아파요?
와!
<laughs> 오!
우와.
디테일해. 근데 혈압이 지금 띠띠띠띠띠띠띠띠띠 띠 그죠?
절대 반지 같은데.
무릎이 아프다고요. <laughs> 선생님 무릎이 아파서 너 돌팔이지? 너 돌팔이지? 어? 아!